치주염의 겉모습은 어떠냐면요. 이렇게 치석이 눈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잇몸이 이렇게 좀 내려가요. 그래서 치은도 이렇게 따라 내려가니까, 그죠? 붉게 붉게 좀 표가 나고 여기 아래도 붉게 보이시죠? 잇몸이 이제 충혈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양치할 때 당연히 피가 나고요. 그리고 이제 좀 구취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변 분들이 알려주셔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런 치주염의 경우는 저희가 치근활택술을 할지, 치주소파술을 할지, 치주박리소파술을 할지 이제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 원장님이 하는 시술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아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치근활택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root plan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치아 뿌리 있죠. 여기 아래는 뿌리가 있잖아요. 덮고 있어서 잘 모르지만 요 뿌리에 붙은 치석을 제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치근에 그 울퉁불퉁하게 붙어있는 치석들을 제거를 해서 활택하게 하는 거예요. 매끈하게. 그래서 또 치석이 잘 안 달라붙도록 하는 거죠. 자, 치주소파술은 뭐냐면요. 당연히 요 앞 단계에서 하는 시술과 똑같이 치석을 제거하고요. 플러스 알파가 뭐냐면 이 육아 조직, 이 치은이 병든 치은의 그 염증 조직들을 같이 제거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 치아만 건드리는 게 아니라 조직들도 같이 긁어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기구를 넣어가지고요. 치석을 바깥으로 이렇게 긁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때는 이제 그냥 이 잇몸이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로 요 사이, 요 포켓 속에다가만 놔가지고 기구를 넣어서 바깥으로 빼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치은 박리 소파술은 사실 이 잇몸 치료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시술인데요. 요거는 사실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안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난이도도 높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환자분들을 케어하기가 사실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이걸 하고 나면은 아무래도 잇몸을 이렇게 제껴가지고 막 이렇게 치석을 제거하는 시술이다 보니까 하고 났을 때 통증이라든지 또 치아가 평상시보다 더 흔들리는 증상이 있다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정말로 잘 치료할 수 있고 케어가 되는 병원, 좀 치주과 원장님들은 하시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병원이 요걸 하는지 좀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 요걸 안 하면은 보통 요 선에서, 큐렛선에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치근활택술은 이제 RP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니까 여러분 이거 용어 외워두시고요. 진료실에 들어오시면은 엑스레이 띄우고 이제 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치아의 그 자로 재보는 거 아까 probing 배우셨죠? 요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root planing, 요 치석 제거하는 거 이제 요런 기구들이 있어요. 각 치아마다 그 맞는 제거할 때 딱 각이 나와야 돼서 요 이제 제거하는 기구들이 있는데 요걸로 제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치료 부위를 드레싱 한다는 거죠. 소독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주의사항 설명하고 마무리합니다. 보통 보면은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의사분이 중간에 하고 이제 전처치라든지 후에 주의사항 설명하는 거는 스태프들이 많이 하죠. 자, 평균 소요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정도가 걸리고요. 내원 횟수는 이제 한 번에 전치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나눠서 합니다. 요거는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나눠서 할 수 있는데 뭐 이거는 원장님이 정해 주시거나 이제 치과의 시스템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건강보험 같은 경우는 3개월마다 한 번씩 100%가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큰 부담 없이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조금 급성으로 진행이 됐다, 그래서 스케일링하고 뭐 일주일 정도 기다렸다가 또 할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바로 스케일링 없이 치근활택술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charting을 보시면요, 여기 34, 5, 6, 7 cc가 왼쪽 아래 부어서 아프대요. 보니까는 치근단 촬영을 해가지고 작은 거 PA 찍었죠. 치주 상태를 확인해 보니까 급성 치주염이래요. 그래서 충혈, 부종, 동통이 있대요. 아프기까지 해요. 그죠? 그래서 치료 계획은 이쪽에 바로 치근활택술 하겠다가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로 치료 진행하고 보험 비용 설명드려서 동의가 되셨다. 그래서 오늘 TX는 여기 치근활택술 했고요. 아프시다 보니까 전달 마취를 했어요. 그래서 아까 리도카인 앰플 하나 사용했고, 이분 추가로 침윤 마취도 하셨네요. 또 리도카인 1앰플 사용했어요. 총 2개의 앰플을 사용을 했네요. 그 다음에 치주낭 측정 검사를 합니다. 4mm, 4mm 나왔고 4mm, 5mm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 다음에 뭐 출혈됐고 치은 연하치석 많다 이런 거 써놨고요. 주의사항 설명해드렸습니다. 마취 풀리고 식사하세요. 왜냐면은 볼을 씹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풀리면 통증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 해가지고 다음번에는 소독하러 오세요. 드레싱하러 오세요. 요거를 치주 후처치라고 하는데 요렇게까지 기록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치주 소파술은 curettage라고 얘기를 하고요. 차팅에는 보통 Q, C, U 이렇게 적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금 전에 했던 거랑 마찬가지예요. 엑스레이 띄우고요. 요거는 마취가 꼭 필요해요. 그냥 하면은 그냥 육아조직 제거하면 엄청 아프겠죠? 그 다음에 probing 하고요. 그 다음에 curette 하고요. 요거 시행하고요. curette이 이 시술을 말하는 거죠. 육아조직도 제거할 거 있으면 하고, 그 다음에 치근 활택도 하고요. 그 다음 치료 부위 드레싱 소독하고 또 주의사항 설명하고 마무리가 되죠.
자, 평균 소요 시간은 20분에서 30분 걸리고 내원 횟수 마찬가지로 여러 차례 와서 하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환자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전악을 한꺼번에 할 수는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보험 마찬가지로 3개월마다 한 번씩 100% 적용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처치가 없으면은 그 보험을 청구했을 때 삭감이 돼요, 비용이. 왜냐면 요건 전처치가 꼭 필요한 진료예요. 그래서 스케일링 시행한 다음에 이제 curette으로 넘어와야 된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이분 치주소파술 한 거 charting 한번 보시면요. CC가 저번에 스케일링 받고 괜찮았어요. 오늘은 잇몸 치료 한다고 했어요. 이런 내용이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치료를 하는 거죠. 자, 오늘 왔을 때 여기 보면 바로 여기는 TX로 들어갔네요. 36, 37번 치근단 촬영 한 했대요. PA 사진 찍었대요. 그리고 23, 24, 25 여기도 치주 상태 확인하기 위해서 치근단 촬영을 한 했고, 그러니까 총 2매를 찍었고, 그 다음에 20번 때는 침윤 마취 했네요. 네, 그리고 치주소파술 진행을 했고, 30번 때는 전달 마취를 하고 치주소파술 진행했고, 치주낭 측정 검사 했죠. 그리고 이때 출혈됐고 치은 연화치석이 많았대요. 자, 이때는 처방전이 나갔네요. 아플 것 같거나 좀 그 감염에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면 오늘 처방을 해드리는데요. 여기 아목시실린, 록소프로펜, 뭐 하루 3번, 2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약을 요거를 딱 외우기보다는 우리 치과에서 어떤 약을 사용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돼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주의사항은 마취 풀리고 식사 설명 똑같이 마취 풀리면 통증 있을 수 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데 이제 치주 소파술하고 요 치주 후처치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은 이제 다음번에 또 와야 되잖아요. 다른 부위 하려고. 그럴 때 저번에 했던 거를 이제 드레싱 하거나 또 깨끗하게 한번 닦아주는 이 치주 처치를 청구를 하면서 다음에 할 부분 또 다른 부위를 또 하게 되죠. 이렇게 차팅이 마무리가 됐고요. 우리가 치과에서 자주 쓰는 약 처방을 여러분들 아시면 좋아요. 보통은 세 가지인데요. 항생제, 요거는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거나 죽여서 세균 감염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는 약물이죠. 두 번째는 진통소염제예요. 소염은 염증을 가라앉을 때 사용하는 거고, 진통은 소염 효과 없이 통증을 가라앉히는 약물이에요. 근데 이거 두 개는 이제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적인 약물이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같이 돼 있으니까 아프지 않더라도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드시면 된다라고 설명드리면 되겠죠. 그다음에 이런 약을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그래서 위장보호제랑 항상 같이 나가시는 원장님도 계시고, 그냥 두 개를 나가고 속이 좀 불편하다 하시면 그때 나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건 치과마다 달라요. 우리 치과에서 무슨 약 쓰는지 알아두시면 좋겠죠. 왜냐면 환자분들이 이 약을 가져와서 이게 무슨 약이냐고 데스크에서 물어보실 때가 있거든요. 진료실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이제 약 검색을 통해서 우리 치과에서 나가는 약물을 좀 검색해 봐요. 보시면 일반적으로 보통은 이렇게 묶음으로 되어 있어서 버튼만 누르면은 약 처방이 나가게 되는데 우리 병원에서 뭘 쓰는지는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 세파클러는 항생제구나, 모사로정은 소화제구나, 잘트론정은 해염, 진통, 소염제구나, 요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약사진도 저는 같이 이렇게 찍어가지고 데스크에 붙여놓거나 매뉴얼화를 하면 아무래도 약이 나갈 때 또 실수도 더 없을 것이고 더 좀 전문적으로 설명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이 치근활택술이나 치주소파술 상담할 때는 엑스레이를 좀 보여드리면서 이제 상담을 드리죠. 그리고 입안 사진 있으면 치석이나 이런 부분도 당연히 보여드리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대로 됐을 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상담 자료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치료 후에는 일시적으로 좀 더 불편할 수는 있지만 선생님 위해서 꼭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치주치료가 보험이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죠. 그러면은 이제 자연 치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치료를 진행을 하세요. 그래서 그날 당일에는 이제 뭐 간단한 전처치를 하고 보내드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예약 잡아서 잇몸 치료를 하게 됩니다. 자, 중증 치주염 되게 심각하죠. 이 상태가 되면은 이제 치아가 막 흔들리고요. 치열도 막 많이 흐트러지기 시작하고요. 구취도 되게 많이 나고요. 환자분이 통증도 느끼고 특히 씹을 때 힘을 못 받고 흔들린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세요. 이럴 때 이제 치료는 뭐 큐렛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치은 박리 소파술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를 만약에 하는 병원이라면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먼저 엑스레이 하고 이건 수술이기 때문에 동의서를 꼭 받습니다. 마취하고 이제 probing하고 이제 수술하고 주의사항하고 마무리가 되는데, 소요 시간 이게 좀 오래 걸려요. 아무래도 잇몸을 이렇게 절개를 해가지고 열고 그 다음에 또 거기 제거를 하고 뭐 염증 조직이 있으면은 또 떼어내고 또 여러 가지 또 추가적인 시술이 필요할 경우에는 또 그것도 하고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5, 60분이 걸려요. 그래서 6개월마다 한 번씩 이거는 100% 적용이 된다. 수술이라서 좀 더 기간이 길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전처치나 probing 이런 것들이 꼭 있어야만 보험 청구할 때 삭감이 안 되니까 요건 그냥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수술 기구들 보면 조금 더 복잡하게 이렇게 블레이드라든지 이렇게 봉합하는 이런 기구들이 추가로 들어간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이제 치석 제거를 이제 안 하고 발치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관심 없이 계시다가 흔들려서 빠지는 경우 치아를 지금 찍어본 건데, 그런 치아의 경우 이 아래쪽에 치석이 이런 식으로 붙어 있어요.
엄청 덕지덕지 붙어있죠. 이거를 열어가지고 제거를 하려니 시간이 당연히 걸리고 또 하고 난 다음에 환자도 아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상태의 것들을 제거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치은박리 소파술 charting 볼게요. CC, 요거 NS 같은 거는 뭐 non special, 뭐 별거 없었다 뭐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괜찮았다 이런 거고요. 오늘 잇몸 수술 한다고 했는데 많이 아플까봐 걱정돼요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미리 다 설명하고 전처치가 다 끝나고 이제 오신 거죠. 46, 47번 치근단 촬영 판매하셨고요. 요거는 만성 복합 치주염이라는 이제 병명이 있는 거죠. 처치 TX 바로 들어갔어요. 46, 47 치은 박리 소파술 했고 전달 마취 했고요. 리도카인 2앰플 2개 사용했어요. 치주낭 측정 검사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치조골 성형이나 삭제술을 동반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아가 있는데 막 뼈가 뾰족뾰족하게 상실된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치아 모양이 너무 뾰족뾰족하게 상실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치석이나 이런 것들 더 잘 낄 수가 있어서 이걸 이렇게 매끈하게 삭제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관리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뼈를 이제 성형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은 버를 사용해가지고 요 삭제를 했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잇몸 열었던 거 다시 닫아야 되니까 봉합을 했고, 아이린 4 제로, 요 뽀제로 요거는 그냥 실 이름이에요. 실, 어떤 실 사용했다. 그 다음에 치주팩을 적용을 했대요. 요거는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처방전 또 나갔고, 요 헥사메딘은 제 가글액인데 요 처방전 나갔어요. 그리고 주의사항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음번 넥스트 얘기했고, 보시면은 치은 박리 소파술 이제 열었을 때, 이제 잇몸을 열었을 때, 플랩을 열었을 때 요 뼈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는 김에 이제 요건 필요하다고 하면 이제 상담 때 말씀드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치주팩은 요 잇몸을 이렇게 벌렸다가 이렇게 봉합을 했으니까 그 사이로 막 음식물 같은 게 끼거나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잇몸이 이렇게 딱 아무는데 방해가 되겠죠. 그래서 요 이제 치주팩을 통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치주팩은 요런 거다. 껌같이 생겼는데 요걸 이렇게 딱 접착을 해놓으면 이렇게 잇몸 사이사이에 음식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보호해주고 좀 더 빨리 치유가 될 수 있도록 보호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교합 조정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 뭐냐면 치아랑 치아가 물리는 거를 다듬는 건데, 왜냐면 치아가 이제 막 이렇게 흔들리고 막 자기 위치에서 벗어나고 이러면 아무래도 안 닿을 때가 닿거나 힘이 더 많이 닿을 때가 있겠죠. 그러면은 치아가 딱 제자리에 이렇게 있어서 힘을 좀 많이 받지 않아야지 이제 뼈도 좀 안정이 되고 잇몸도 딱 붙는데, 계속 이제 건드리게 되면 이게 치유할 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닿는 곳은 좀 조정을 해줘요. 요거는 이제 원장님들마다 그 상태에 따라 다르니까 여러분 이럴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또 하나 추가로 할 수 있는 게 wire splinting이에요. 요거 뭐냐면 치아마다 이렇게 와이어를 대가지고 본딩을 해주는 거예요. 붙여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부러지거나 뭐 다리 부러졌을 때 잘 붙으라고 깁스해 놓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딱 잘 붙을 동안에 건드리면 안 되는데 자꾸 건드리면 이게 잘 안 붙잖아요. 그래서 치아도 마찬가지로 옆 치아랑 이렇게 묶어가지고 치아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거예요. 네, 아픈데 건드리지 않도록 이렇게 와이어 splinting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요 치은박리 소파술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엑스레이라든지 입안 사진 보여드리면서 이제 쭉 이제 그림도 그려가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고 나면은 정말 더 많이 흔들리고 더 아프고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렸을 때 만약에 그냥 냅뒀다가 빼고 임플란트 하면 되지 뭘 지금 하냐 이런 반응이 나오시는 환자분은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거를 굳이 설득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 나중에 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연치아를 잘 소중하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치료는 간단한 수준에서 뭐 큐렛만 한다든지 뭐 그것도 아플 것 같으면은 환자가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 좀 해드리면은 요 치주치료 환자 상담 시 주의해야 할 점은 치주 문제는 되도록 다 거의 다 만성으로 진행이 되지만 우리가 하는 이 치료는 하루아침에 이렇게 마취라고 다 제거를 해내는 거기 때문에 급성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제 아플 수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자연치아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만 상담을 해가지고 할 수 있게 해달라. 물론 설명은 잘 드려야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됐다라고 얘기하시는 경우에는 진료 진행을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전신질환 확인이 꼭 필요해요. 요거 막 이렇게 피가 나는 진료기 때문에 만약에 전신질환이 있으면 문제 될 수 있어요. 특히 많이 있는 전신질환 그 혈압약 중에 아스피린이라는 약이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은 혈액순환을 빠르게 하는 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피가 나는 진료를 했을 때 지혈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다니시는 병원에 가서 이렇게 잇몸 치료를 할 건데 피가 좀 날 수 있다고 한다. 그래서 어떤 약을 조심해야 되냐라고 물어봐서 담당 주치의랑 상의를 하신 다음에 보통은 아스피린 같은 경우에는 3일에서 5일 정도 이제 복용을 중단하시고 나서 치과 치료를 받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봉이 안 되면 치료를 보류해라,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